Ready
액션! 안녕하세요. 우리는 해피
언니입니다.
오늘은 키친 사이언스를 하겠습니다. 키친 사이언스란 주방에서 하는 실험이랍니다. 부엌에 있는 간단한 실험 도구로 할 수 있는 실험입니다. 무려 6개의 실험이 들어있대요. 6개나? 그러면 엄청 많은데 1시간이 걸리겠네요.
반만 하자요. 오늘 한 번, 내일 한 번, 반! 왜냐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많으니까요.
박스 한번 살펴볼까요? 키친 사이언스에 있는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Contains 6 specially designed kitchen science experiments. Generate electricity by using a fork and a lemon and light up a bulb. 와, 전기 회로도 만드나 봐요. 포크랑 레몬이랑 아연판도 이용할 건가 봐요. 정말 신난데요. 자, 이제 빨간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Launch a rocket pulled by baking soda and vinegar. 이 빨간색 설명은 로켓을 만들 거나 봐요. 그런데 vinegar이 나온 거 봐서 식초 로켓인가 봐요. 그런데 우주로 뿅 엄청나게 날아가진 않겠죠? 그런데 이건 밖에 나가서 실험해야 되겠네요. 우리 집 천정에 눌러버리면 안 되잖아. 그러다가 8층으로 날아버릴 거예요. 식초 로켓이 천정을 뚫고
8층에 올라가면 8층
아저씨가 정말 놀랄 거예요. 그러니까 안전!
안전 밖에!
밖에서 해야 됩니다. 그러다가 하늘까지
여러분도 알고 있죠? 저희가 말한 거요.
안전이 제일 중요해요. 그 다음 실험이 뭔지 볼까요? Build a tabletop volcano which opens with bubbly lava. 와, 용암 분출 실험? 그러는데 우리가 저번에 했던 것과 똑같은 원리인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 활화산이 될 건가 봐요. 라바! 이런 문장이 있으니까 용암 분출이 될 건가 봐요. 여기 그림에도 있죠? 뒷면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이쪽에 엄청나게 많은 실험들이 있나 봐요. 6개 실험도 많이 있네요. 첫 번째 실험은 활투명 잉크 실험입니다. 두 번째 실험은 지문검사고요. 세 번째 실험은 사탕 만들기입니다. 네 번째는 식초 로켓. 다섯 번째 실험, 화산 폭발 실험. 또 여섯 번째 실험은 과일 건전지 실험입니다. 과일이 건전지의 역할을 한대요. 정말 신기하죠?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뜯어볼까요? 오빠 부탁해.
뿌루루룽 뿌루루룽 빙 비디비디비디비디.
배달 왔습니다.
아, 이거 로켓이다, 로켓. 자, 한번 달라볼게요. 과연 6개의 시험이 다 들어있을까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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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그럼 지금부터
내용물을 살펴보겠습니다. 식초 로켓, 발사대, 숟가락, 화사 모양, 붓, 사탕막대 2개,
전선 하나, 아연핀 2개, 시계, 지문 기록지, 지문 인화지, 접착 테이프, 시크릿 메시지 기록지, 영어 설명서, 내용물 설명 끝! 드디어 실험을 하게 됐습니다. <laughs> 우리 이제 대단한 실험 개발하자.
화이팅!
하이파이브 한 번. 예.
그만하고 우리 뭐부터 할까? 우리 레몬을 쌓았으니까 레몬부터 할까?
그래.
레몬 주세요. 아, 좋다. 내 무릎에 통과했어. 첫 번째 시험은
과일 건전지 만들기입니다.
너무 기대돼요.
설명서를 한번 볼까요? Fruit 배터리. 그림에서는 전기가 통하는 빨간 선에는 포크에다가 또 검은 선에는 아연판에 붙습니다. 한번 연결해 볼까요? 설명서를 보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시계의 빨간 선은 포크에, 시계의 검은 선은 아연판에 연결하겠습니다. 조수, 테이프 주세요.
몇 개?
한 개. 한 개라도 충분해. 조수, 테이프를 얼른 주시오.
여기 있습니다.
오, 고맙소, 조수. 아연판과 검은 선을 연결했습니다. 빨간 선도 연결해 볼게요. 조수 테이프 한 개 더 주시오. 빨리 주세요. 자, 빨간 선은 포크에 연결했습니다.
다음은 제가 해보겠습니다. 무슨 전선, 포크, 테이프, 테이프. 저는 조수가 없으고요. 제가 뜯겠습니다. 제가 막내거든요. 제가 조수가 없어요. 정말 불쌍하죠.
하지만 저한테 조수가 있습니다. 바로 바로 동수입니다. 보세요. 제가 지원한 사람, 팔이 없는 사람입니다. 스키 타는 것 같죠?
포크 한쪽에 전선을 연결하고 또 다른 쪽은 아연판을 연결합니다. 한쪽은 포크, 한쪽은 아연판. 아, 다 해야 되는데.
네, 조수, 네, 조수. 파이팅! 파이팅! 어깨, 어깨, 어깨. <laughs> 야, 넌 그게 간지럽냐? 힘내라! 힘내라! 조수 성공하셨어? 제가 도와드릴까요, 조수?
괜찮아요, 오빠씨. 자, 이제 한번 꼽아보겠습니다. 꼽았어? 잠시 놓고요.
시계 찌깍찌깍찍.
가져오겠습니다.
지금 시계가 멈춰있죠? 잘 아무 숫자가 없죠? 과연 성공할 것인가? 딘딘 디딘 딘딘 디딘. 제발 성공하기를. 해, 제발.
우와, 올라왔어!
지금은 21분! 21이랑 숫자가 나왔어요! 어떻게 건전지도 없는. 이거 보세요. 와, 진짜 과일 건전지네요.
너무
신기해요. 과일을 이용해서 시계를 만들어 봤습니다. 와, 그런데 시계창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문을 연결하니까 숫자가 나타났어요. 진짜 과일을 건전지의 역할을 했네요. 신기했어요. 첫 번째 실험 끝!
다음 시간에
두 번째 실험 기대해주세요. 키친사이언스
맨
1편 성공!
안녕. 구독 꾹꾹, 좋아요 꾹꾹 꾹꾹꾹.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